다른 마을에서 무슨 얘기 하더라고 보면 돈 100만 원이 필요하다 그러고 또 그래서 돈 받으러 가을에 와 보면요. 이렇게 집이라고 이 하정민 동네잖아요.
이거 하던 그렇죠.
이 하정민 동네잖아요. 그렇게 하정민 동네 가보면은 방 한 개에 부엌 한 개밖에 없는데 부엌도 그냥 이래 벽돌 쌓는 부엌이 아니고 여기 가면 흑석을 해놓은 게 있는데
그래, 이게 골짜기구나.
예, 예, 예.
그거 비가지고 세워가지고 딸이 이렇게 세워가지고 부엌을 막았어요.
음, 음,
그거 보면은 솥 한 개, 양문 솥 한 개, 이
나도 밥 먹으러 왔어.
예.
숟가락 수저통에 숟가락 한 개 같은 이거밖에 없어요.
아까 요지사 왔는 거 내가 나오기가 바빠가지고 요지사 내가 다 썰어놓고 가시라 그래.
야, 이거 돈 100만 원 어디 받노 싶은데 그분들이 재미를 그래야 내년에 또 빌려주고.
그렇죠.
양파 썰어놓고
그래서,
안녕하세요.
땅콩 썰어놓고 사왔는데 나도 이제
그런 옛날에 하죠.
음,
밥 먹을 수 있겠네.
한 40년 넘었던 것 같아요.
가봐요. 예.
요 등이
예.
영양하고 경계예요.
경계, 예.
예, 그렇게.
아, 영양, 그럼 이쪽으로는 봉하고, 막 이래 되겠네.
이쪽으로는 안동이고, 이쪽 넘어는 영양이고, 여자 더 가지고 하면은 봉화인데, 원래는 이 산 너머에 살아요.
너, 예. 원래 뭐 영양 살다 왔다 하는 것 같아요.
영양 살 때 와가지고 이재명 대통령이 여기서 났어요.
아, 태어나시길 여기서 태어나신 거예요?
예, 형들은 다 위에서 영 넘어서 사고, 그래갖고 저 등 타고 내려와가지고 바닥에 있게 선 거예요.
어. 이재명 대통령님만 여기서 태어나셨구나. 음.
이 뒤로는 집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어,
산으로 막 내려왔겠지. 하자면
그럼 어릴 때 여기서 같이 지내셨어요?
저 가면
아예
대통령님하고?
찬물 자시라고 냉장고에 여놔니까 시원하게.
예.
저는 못 봤어요. 나는 80년대에, 81년대에 왔으니까.
예.
예.
음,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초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나갔으니까.
떠나고.
70, 뭐, 6년도 갔던가?
뭐 그럴 거예요.
예, 예.
63년, 6,
63년생이니까 아마 76년도면은 5, 6, 저 학교 졸업하고 나갈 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나는 80년대.
예.
김나무 아니죠?
나무, 원두추 나무 같은데요?
김나무도 아닌 것 같은데. 뭔데?
야, 몇십 년 먹었네.
근데 여기는 이 시에서 뭐 아무것도 안 해놨네요.
시에서요? 이제 하겠죠.
예. 아직 너무, 아, 하기야.
이제 대통령이 한 달밖에 안 되는데 뭐.
<laughs>
그 이제 땅 주인이 이제 뭐 시에 기부 체납이나 하든지 안 그러면 팔든지
계획은 있는가?
이 집이
얘가 수용해야지.
예.
주인이잖아요.
아, 저 집이요?
예.
어, 네.
뭐 물도 뭐 여 다녀간 사람들이
아니, 저기 하시는 분들이 보내준대요. 물을 이런 거 마시라고 이렇게 냉장고에 해놓으셨더라고, 보니까.
예, 예, 예.
예.
음료수 같은 거.
여기 원래 재명 대통령 여기서 나고 학교는 저 밑에 동네에서 살았.
예. 아, 아, 아. 그 학교 이름이 뭐예요?
삼계
삼계 초등학교.
삼계 초등학교.
초등학교.
그것도 뭐
그 도촌 분교라고 밑에 있었는데 지금 없어졌고.
예. 예,
근데 학교는 여기서 태어나고 학교는 몸 저수지 있잖아요.
예.
저수지 밑에서 자랐어요.
근데 그 학교도 올해는 폐교된다 그러던데요. 올 9월에.
상계
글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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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분교가요. 예.
학생이 한 명이래요.
옛날에 저기 본교인데, 본교, 도청 분교 1등.
예. 아.
그런데 지금은 이제 3개 학교가 분교로 된 거예요.
지금
내가 여기에 있을 때 상계 초등학교에 한 200, 300명 있었어요.
많았었네, 엄청.
상계 초등학교.
근데 지금 여학생 6학년 여학생 딱 한 명이래요. 그래가지고 졸업하면 저기 9월에 폐교한다 그러더라고요.
아, 졸업하면 끝이구나.
예.
학교는 참 예쁘던데.
예, 저 보셨어요?
<laughs>
아,
우리는 못
우리
보셨어요?
봤는데.
오면서 봤는데 아주 깔끔하게
아, 보여요?
아,
아,
아, 동네 바로 옆에 있어요.
해놨.
동네 바로 옆에 있어요?
예,
아, 내려가다 봐야 되겠다.
그러니까.
청연색으로 막 빨간색도 같이
예.
예, 예, 예.
칠해놓으면
아,
아,
야, 저 몇백만 원짜리를 저기다 저래서
삼계 초등학교. 여기서 내려가다 보면 왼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있어요?
네, 왼쪽으로.
한참 내려가야 됩니다.
아, 왼쪽으로 한참?
한참 가다
여수 6km.
왼쪽.
왼쪽으로, 길 왼쪽으로.
6km? 아, 아.
네, 여수 요 5km 정도 내려가면은
아,
네.
봉화로 가고 안동으로 가는 상거리 나오는데 상거리에서 안동 쪽으로 한 1km 정도.
네. 아, 안동 쪽으로? 아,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둘러서 가야 되겠다.
아, 이 봉화 쪽으로 오셨는 말이죠?
저희는 저 영월에서 왔거든요.
아, 영월에서
영월에서 저기 뭐야,
아, 영월에서 하셨구나.
봉화로 오셨어요?
태백 봉화
예.
아, 그러면 일로 내려, 그러면 못 봤을 거예요.
그쪽으로, 예, 예. 예, 예.
여기서 가면 상거리에서 6, 5km 내려가면 상거리 나오거든요.
예.
예, 예.
봉화로 가고 안동으로 가는데 그 상거리에서 안동 쪽으로 1km 정도 가면은 상계 초등학교.
아, 아, 가지, 안동 쪽으로. 예, 예, 예. 아.
아, 참 멀리서 오셨다.
예?
<laughs> 멀리서 오셨다.
어디서 오셨어요?
아, 저도 대구.
우리,
아, 대구.
대구.
저는 성남이고요.
예.
성남에서 영월 와서, <laughs> 영월에서 같이,
아, 성남에서.
아, 성남서요.
일행들하고 같이, 예.
아, 예, 멀리서.
진짜
지난번에 비 온 날 내가 여기 왔는데 그럴 때에 그 비가 오는데 부부가 1톤 트럭에 갑박 떼놓고 물건 파는 분 계시잖아요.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예.
그 차를 타고 여기까지 오셨는데 말이 약간 좀 이상해가지고 어디서 오셨어요?
예.
이렇게 하면 광주에서 왔어요.
자,
오,
전라도 광주요.
전라도 광주.
아니 먼 데서 오셨네요.
<laughs>
멀기는 뭐 보면 4시간밖에 안 걸리요.
아, 4시간도 안 멀다고 오셨네.
전라도 광주면 진짜 멀다.
예,
그렇게는 그쪽은 또
고속도로만 계속 타고 오면
예. 예, 예, 맞아요. 예.
그쪽 쪽에 또 사사 당이 또 그쪽 쪽에 더 강하니까.
그렇지.
아, 아, 맞아요.
응.
우리는 대구지만 그래도 <laughs> 왔습니다.
<laughs>
어디 가서 대구라 가지 마라 하던데.
많이 응원해 주세요.
예, 저 많이 응원해요, 저들이는.
예.
아니, 성남시장 할 때부터 팬이라는
대, 대.
예.
말이죠.
저는 아니 저기 토요일마다 나갔어요, 집회. 저희 딸하고.
아,
예.
예.
<laughs>
예.
그러게요. 대통령 되셔서 얼마나 기쁩니까, 그죠?
진짜 너무 뿌듯한 거예요. 예. 그 막 나쁜 루머 이거 하나도 안 믿고 아니까. 그럴 분이 아니니까. 지금 다 나오잖아요. 거짓이라는 게.
그 우리 대구 가면 막 조선 천재 최고 나쁜 사람 돼 있어.
예. 그러니까요. 아, 너무 속상해요.
예.
그런 거 보면 진실이 너무 왜곡되어
나쁘기는 뭘 나빠요.
아, 그렇게 인식들을 그래 하고 있어요.
있으니까.
그래 하는 사람이 더 나쁘지.
그게 나쁜 이야기만 들어서 그게 세뇌가 된 거예요, 그분들은.
예, 그렇죠. 완전 세뇌됐지.
그것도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그것도.
근데 그 강한 사람들 우리 또 사모님 보면 또 세뇌됐다.
예, 예. 예.
그렇지.
저는
<laughs>
<laughs> 가스라이팅.
이파 저파도 아니거든요, 저는.
쪽파야 이파 저파
왜냐면, 아니, 이파 저파도 아닌데,
쪽파, 쪽파.
대파.
성남시에서 그 행정을 했던 그 모습을 보면은 그럴 뿐이 아니거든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음.
주관적으로 따지면은 서로 다 틀리겠지만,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게 일관적, 저기, 그 평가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더우신가 보네. 여기 물도 있어요.
예.
예, 제대로 평가를 해야 돼.
그래서, 예. 그게 왜냐면 제3자 입장에서 양쪽을 보고서 해야 되는데, 한쪽에 기울어져서 보면은 자기 팀만 지금 보세요.
걸어가도 되고 놀러 가도 되고. 뭐야? 지지자 분들께서 거기 드시라고 물도 협찬해 놓은.
그렇게 저기 해도
먼저 기울어져 보면 어쩔 수 없어.
예, 예, 하잖아요.
저기가
맞아요.
물 한 모금 먹고 가자.
응원을 하잖아요.
물 한 모금.
그렇게 한데도.
아, 그러니까.
외지에서 살아가다가 여기 다시
그거 다 나타나는데도.
근데 이제 뭐 대통령이 되셨으니까 잘하는 거 보면
오신 거예요?
예, 예, 예.
인정해야지 이제. 잘할 것 같아, 그죠?
<laughs> 예, 예, 예. 지금도 잘하고, 뭐 벌써 일을 얼마나 진짜, 예, 역대 대통령 중에 최고지.
지금부터 맞아요. 너무 열심히 일해가지고 물 한 모금 먹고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다녀가세요.
다른 기도해야 되겠어.
예, 예. <laughs> 아. 네.
2년 선배도 있고.
아, 예, 안녕하세요.
강원도 영월에서 왔어.
저는 성남에서 왔어요.
성남에서.
<laughs>
아, 이재명 동네에서 왔고.
예.
야, 넌 제천에서 왔고.
전 제천서 왔어요.
<laughs> 아, 아, 그럼 어렸을 때 두 분이 같이 학교 생활 하셨어요?
이거 좀 뭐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봐.
예, 같이 다니기도 했죠. 뭐, 이연 제가 빨리
그럼. 2년 선배.
아, 선배님이세요?
예.
어, 뭐 보니까, 예.
우리는 17회고, 그거는 19회고, 그래.
음.
아.
그러면 선배님이 그 겨울에 학교 갈 때 징검다리에다가 물 삐어서 얼려놓고 그랬어요?
뭐, 아니요. 저는 그거 할 줄은 몰랐어요.
<laughs> 지금
전에 다니면, 미리 간 사람들은 징검다리에 물 퍼부어 나오면은,
난 그거 처음 듣네.
그 다음 사람 늦게 오는 사람 미끄러져 빠지고 그랬다면서요.
맞아요. 미끄러져 빠지고 그랬어요.
어. <laughs>
이리 와요. 일로 나와요.
그 얘기 듣고 우습기도 하고. <laughs>
이분들은 어디 가서 올랐어요?
음, 음. <laughs>
이러고 보면 집도 없잖아요.
그러니 완전히 아유 고생. 여기서 학교까지 얼마나 걸렸어요? 그럼 거리가?
6.5km니까 6km 정도.
뭐, 시간 반 걸리기도 하고, 뭐, 빨리 뛰어가면 시간 반,
2시간.
아.
2시간 걸리기도 하고.
그럼 왕복 한 13, 13km, 14km 되겠네요.
아, 여 정자가 멋지다.
아, 예.
야.
자,
근데 이후에 축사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
물은 좋네.
물 맑아요, 물이 엄청.
근데 고기가 한 마리도 없어.
물이 차가워서 그런 거 아닌가요? 물 차가우면은 없잖아요.
네.
산 이름이 없어요.
예.
청량산 자락이에요?
뭐, 청량산 줄기고 일월산 줄기고 그래.
이럴수 않아.
아, 1월산. 아, 1월, 아까 1월 했는데 1월산이 여기 있구나.
길을 이쪽으로 오지 말고 이쪽으로 가야 되고 되겠군요.
아니, 이게 길이 이것뿐이요.
일로 길이 없어요.
아니요, 밖에 나가서 다른
이것뿐이라고.
어디로 가시는데요?
길이 영월
영월로 가는데 저게 춘향으로.
여기, 아니, 여기
아, 그럼 이 나가셔가지고.
맹 이 길뿐이요. 뭐 용천이요.
아니 저기 가다가
초당님 여기 나가다가 안동 쪽으로
어.
학교도 돼요.
1km만 가면 학교 나온대요. 3개 초등학교. 거기 들렀다가 이제.
아, 그 초등학교?
예, 예.
어.
이제 폐교된다는데.
아, 근데,
여 오셨는 김에 이리 쭉 나가가 안동 시내 가셔가지고
예.
야,
네.
그 안동 시내 한우 불고기 멋진 집이 있어요.
어디예요?
예, 야,
그 저 축협 그 묵향 하는데
알려주세요. 예.
야, 야,
그거 가가지고 한우 불고기 구자시고
예, 야.
예.
바로 그만 그자 고속도로 타고 가버리면 최고
야, 그래도
예, 예.
빨라요.
거리가 일로 가나 일로 가나 비슷해. 예, 예, 예.
예예,
맞아요, 맞아.
일로보단 길이 훨씬 낫죠.
고속도로 타고 가면 최고 나아요.
예, 예. 아,
그 식당 이름이 뭐예요?
묵향, 봉화 축협 묵향.
축협, 아,
아, 봉화 축협 묵향.
예예.
아.
축협은 뭐, 여기나 저기나 하여튼, 예.
예예. 그거 가면 가가지고요.
묵향인데 가야죠. 서해하는 사람으로서.
음.
고기를 최고 보드라운 거 달라고 하면은 최고 멋있는 거 줍니다.
예, 예, 예.
아.
아주 고향 자랑을 참 잘하시네요. 아니, 그런데, 근데 뭐, 저, 후배, 선배님께서 이재명 들고 패기기도 했지요.
예.
예.
어, 어,
<laughs> 안 들고 팼대요.
별 줄은 몰라요.
아니, 지방구리만 하니까 너 일로 와봐. 너 내 가방 들고 가. 이래가지고 좀 들고 팬 것 같은데.
저는 그래 안
안 그래요?
지금은 못 때리지만 그때는 좀 때렸겠지.
여기 바지라시면 여기 사니까.
2년 선배면 딱 때리기 맞아.
딱 맞지.
어.
근데 인상이 전혀 안 그러셨을 것 같은데.
예.
<laughs>
아니 도로 얻어맞은 거 아니에요?
아예 지금, 지금 안 붙들려가 걱정하지 말고 얘기해도 돼요.
아니 도로 얻어맞은 것 같아.
여가,
<laughs>
어.
그래 바지라시면 여기 사니까, 여기 안 사니까.
예, 그렇지.
그리고 너 집에 내일 아침에 고구마 싸가지고 학교 갈 때 이렇게 했죠.
아니 집집마다 고구마
<laughs>
옛날에 고구마 감자 많이 먹었지요.
많은데.
예.
예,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야.
옛날에 옥수수 감자
여기가
그 어르신은 댁이 이쪽이세요?
이거 농사가 안 여기는 지금 제일 가까운 친척은 몇 촌이 있어요?
조직 저 밑에 집.
아, 저기 아래.
음.
진짜 일가는 뭐 저
자, 여기에 들어.
예.
밑에 있다.
자, 들어야 할 일이 여기가 용은 물에서 나지.
예.
예.
그 이재명 대통령이 용이 됐지, 그지?
네.
저가 연못이요, 저가.
아, 그 바터가?
아, 터가.
나는 알아.
바터가?
이 세상 사람 몰라도 그럼 연못을 메워가지고 자기가 용이 되기 위해서 연못을 메워가지고 어르신들이 집을 짓고 살다가 저 10년 안에 떠나지 않으면 죽는데.
집터가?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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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떠나신 거야?
조리터, 조리터.
음.
조리터.
조리라고 알아, 너들?
몰라요.
몰라요.
아이고, 참. <laughs> 맞죠?
저월 대보름 날 전에 저 복조리사에서
가서 봐.
아, 그 쌀 할 때 그거 하는 거요?
아니, 이래, 이래, 그러니까, 야, 쌀이 차면 어떻게 쏟아야지.
쌀 씻을 때 쓰는 거 옛날에.
예.
예.
나가야지.
아.
그래서 저게가 연못인데, 연못에서 용이 난 거예요.
예. 아.
천혜영문.
그
그러니까 물은 어디서 나왔는지 몰라.
개천에 용이 난 게 아니고 연못에
연못에서 용이
연못에서.
홍대에서 나온 게 그죠?
예.
홍대에서.
그러니까 이건 개천인데 저건 연못이 있었단 말이에요.
예.
그걸 메웠어.
예. 음,
어.
메워가지고 거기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태어나서 용이 된 거야.
음, 음.
음.
진짜 용이 된 거지.
아, 그 대통령만 여기서 태어나셨대요.
어?
딴, 아, 딴 분들은 다.
대통령만 여기서 태어나셨대요. 다른 분들은 영양에서 태어나고 밑으로
아니, 대통령 밑으로.
밑으로.
신라면도 제매 몇,
대통령부터. 어.